바이탈뷰티는 아모레퍼시픽 창업자이신 서성환 선대회장님의 신념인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의 건강함으로부터 완성된다라는 철학을 알리기 위해 2002년 런칭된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탈뷰티 BM팀에서 상품 개발이랑 운영 담당하고 있는 황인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헬스케어 MC팀에서 바이탈뷰티 상품 커뮤니케이션을 맡고 있는 윤아랑입니다.
애플워치가 있어서 자기 전에 꼭 그 오토슬립이라는 어플을 켜고 잠을 들거든요. 원래는 제가 중간에 되게 자주 깨요. 그래서 자기 전에는 최대한 물 섭취도 안 하려고 하고 가바 제품을 먹고 나면은 핸드폰 보지 않고 최대한 그냥 바로 누워서 자려고 해요.
저는 잠에 굉장히 예민한 편이라서요. 좀 루틴을 챙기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8시간 이상 자지 못하다 보니까 가바 제품 섭취하고 백색 소음을 틀어놓고 자는 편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이 OECD 국민 중에 가장 잠을 적게 잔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래서 수면 부족은 이제 아무래도 건강 전반적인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그게 또 피부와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를 연구하는 기업 아모레퍼시픽에서 수면 건강에 대한 제품을 내게 된 것 같고요.
아랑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모레퍼시픽에서는 원래도 이제 수면에 대한 연구를 오랫동안 해왔었고요. 바이탈뷰티에서도 이제 수면에 잠의 질적 측면에서 도움을 주고자 꾸준히 연구를 해왔어요. 수면에 고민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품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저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아모레 성수에서 팝업 했을 때였거든요. 수면 건강기능식품이란 것 자체가 국내에서는 아직 되게 생소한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저한테 수면 고민을 말씀하신다던가 수면 건강기능식품이 뭔지도 많이 물어보셨고 매일 먹어도 될지 이런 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개발자인 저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이농님과 비슷한데 수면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것도 있었어? 라는 반응이 많았기 때문에 최대한 이 제품에 대해서 인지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학습의 기간이 조금 필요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수면 건강기능식품이 국내에서는 되게 아직 생소한 그런 카테고리인데 수면에 고민이 있는 분들은 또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먼저 나서서 수면에 고민이 있으시면은 이런 제품도 있어요를 알리는 활동들을 많이 할 계획입니다. 굿슬립 가바 365와 함께 매일 꿀잠 가바!
매일 꿀잠 가봐.